국민의힘이 칠일 검찰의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의혹 수사를 맹비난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 발언에 대해 거칠기 짝이 없다며 비판했다. 국민의힘 일부 정치검사 행태 좌시 않을 것 이낙연, 거칠기 짝이 없어. 윤희석 국민의힘 대변인은 칠일 오전 논평을 통해 이낙연 대표의 일부 정치검사의 행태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발언을 비판했다. 윤 대변인은 대선 공약이기도 한 문재인 정부의 핵심 정책을 건드린다는 것이 이유라는데 한마디로 어불성설이라며 의혹이 있으면 수사하는 것이 검찰 본연의 임무이거늘 그것이 대선 공약이면 어떻고 정권의 핵심 정책이면 또 어떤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라는 대통령의 당부를 여당 대표가 이렇게 곡해해도 되는가라고 비판했다. 장관 버서스 총장 사이 갈등인 줄 알았는데 여권 전체가 검찰과 맞서. 윤 대변인은 이어 검찰 특활비를 총장 주머니 돈이라며 조사를 지시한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도 멈추지 않고 검찰을 흔들어댄다고 힐난했다. 그는 총장이 특활비를 주머니 돈처럼 사용한다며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해놓고는 바로 검찰 특수활동비 조사 지시를 내렸으니 그 의도가 얼마나 감정적인가라며 국민들 눈살이 다시 찌푸려진다고 말했다. 이어 장관과 총장 사이의 갈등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여권 전체가 검찰과 맞서는 모양새가 됐다며 무얼 어쩌고 이러는 것인가, 도를 넘은 검찰 흔들기에 국민들만 지쳐간다고 일갈했다. 앞서 이 대표는 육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압수수색을 실시한 것을 두고 일부 정치검사들의 행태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며 검찰은 위험하고도 무모한 폭주를 당장 멈추라고 주장했다. 이 대표는 이어 야당이 고발한 정치공세용 사건에 검찰이 대대적으로 대응한 것이라고도 주장했다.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